네, 오늘의 주제 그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갑자기 생뚱맞이 <laughs> 사랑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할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이 주제가 가장 적절할 것 같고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잘 한번 들어보십시오. 당연히 물론 누구나 알만한 것들이긴 하지만 정말은 어쨌든 이 사랑이라는 관점이 너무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랑이라고 하면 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그런 보편적인 가치죠. 그리고 세상에서 정말 제일 중요한 가치일 수도 있고, 사랑 때문에 어쨌든 세상이 굴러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요. 예전에 제가 어떤 슈퍼마켓에 가서 물건을 사는데요. 그 동네 슈퍼마켓이에요. 쬐깐한 한 10평 되나? 되게 조그마한 구멍가게였어요. 그런데 거기서 그 주인 아저씨가 들어오는 손님들마다 다 인사하는 거예요. 다 이름 불러가면서 수진이 왔어? 다 이런 식. 아이고 철수 아버님 오랜만이네요. 다 인사해. 그러면서 그냥 물건을 사면서 <laughs> 손님들이 그 사장님한테 또 상담도 하고, 또 아는 그 꼬맹이들 손님들 오면은 갑자기 사탕 2개 꺼내주더니 이거 형이랑 같이 나눠 먹어 이렇게 주고. 제가 그 행동들을 보면서 약간 진짜 뭐 슈퍼마켓에서 물건 사다가 감동의 눈물을 흘릴 뻔했어요. <laughs> 진심으로. 그래서 그 슈퍼마켓 아저씨한테 제가 물건 사면서 물어봤어요. 아니 어떻게 사람들한테 이렇게 다 친절하게 살갑게 대할 수 있고 그러냐. 대단하다 진짜. 존경스럽다. 비결이 뭐냐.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영업 비결이 이겁니까? 라고 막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이 사장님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만약에 내가 돈 욕심이 많고 돈을 많이 벌려고 했었으면 사람들한테 이렇게 뭐 친절하거나 진정성 있는 이야기를 할 수 없었을 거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돈을 목적으로 사람들을 봤을 때 자기가 서비스 퀄리티를 높일 수 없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랑 똑같은 거죠. 그러면서 말씀을 이어가셨던 것이 뭐냐면, 나는 저 사람들 사랑한다. 저 사람들 나랑 10년, 20년 받고 과자 하나 사고 라면 하나 사고 담배 하나 사고 그냥 그러면서도 사는 이야기 했는데 10년, 20년 동안 하다 보니까 저 사람들 진짜 응원한다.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제가 그거 보면서 그 예전 이야기이긴 해요. 근데 되게 많이 반성했어요. 왜 그러냐면 결국 사람을 수단으로 대하지 말고 목적으로 대해야 된다라는 말과 똑같잖아요. 근데 그렇게 해야 비즈니스가 돌아가는구나. 뭔가 사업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사업도 그냥 적게 남기고 최대한 친절하게 하고 빨리 보내주고 좋은 퀄리티로 만들고, 이거 사업의 본질 아닙니까? 그러면 뭡니까? 이게 결국에는 내가 쉽게 편하게 더 남기려고 하고 그런 구조를 만들면 만들수록 더 그게 사업이 안 될 수 있는 구조다라는 생각을 하잖아요. 누구나 다. 이 슈퍼마켓 사장님은 분명히 제가 봤을 때 보통 사람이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거기서 파는 물건들 편의점 가격하고 별로 차이 안 나고, 제가 봤을 때는요, 엄청 싼 것들 별로 없고요. 물론 묶음 패키지 막 이런 것들은 좀 싸 보이긴 하는데 그런 것들만 잘 팔리는 느낌은 아니고, 그런 것들도 잘 팔리겠지만 여러 가지들의 또 다른 것들이 같이 잘 팔리고 하는 것들 보면서 조그마한 가게고 인테리어가 좋은 것도 아니고 되게 허름하고 주차가 편한 데도 아니었어요. 굉장히 많은 악조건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손님들 유입해서 계속 사고 손님들의 7, 80%를 다 알아. 제가 그거 보면서 아, 정말 대단하다. 저것이야말로 진짜 그 상인의 기질이다. 저 사람이 정말 잘 됐으면 좋겠다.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했고요. 물론 제가 봤을 때 그 사람은 돈을 많이 벌 겁니다. 그분은 조그마한 가게를 하면서도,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돈을 많이 벌면서도 행복하게 돈을 많이 벌 겁니다. 정말 친절함은 지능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저는 이거 보면서 굉장히 많은 반성을 했고, 손님들 사랑한다고 하잖아요. 할 말 있습니까? 손님을 사랑한다고 얘기하는데 안 될 리가 있을까요? 거기서 이미 끝난 겁니다. 제가 봤을 때. 대단하다. 우리 뭐 그런 말 있잖아요. 그 부모가 자식한테 내리사랑이라고 하잖아요. 부모가 자식한테 갖는 사랑은 진짜 어마어마하잖아요. 이 내리사랑이란 말도 굉장히 일방적인 거잖아요. 저는 사랑을 받는 것보다 사랑을 주는 게 훨씬 더 행복하다고 완벽하게 믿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내리사랑. 내가 누군가한테 사랑을 줄 수 있는 대상이 있고 그거를 사랑을 줄 수 있다. 내리사랑. 내리사랑이란 말 영어로 없지 않나요? 표현? 사랑은 강력한 겁니다. 특히나 내가 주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 사랑을 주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는 강력한 겁니다.
100명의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는 것보다 내가 한 명의 사람한테 사랑을 정말 주고 싶어서 사랑을 주는 게 훨씬 더 행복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사랑을 주는 게 훨씬 더 행복하다. 이게 철이 들고 성숙해지면 느낄 수 있는 당연한 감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또 하나 에피소드를 얘기를 드려볼게요. 반성하게 된 계기 중에 하나가 있었는데 이 에피소드가 뭐였냐면, 제가 어디다가 주차를 하고 있었어요. 차를 그냥 이렇게 잠깐 대기해놓고 비상깜빡 켜놓고 앉아 있었는데 이면도로에 거기 앞에 그 폐휴지 같은 거 있잖아요. 뭐 플라스틱 종이 이런 거 재활용센터. 그래서 노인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자기가 그 리어카 끌고 힘들게 그런 거 다 그 수거해서 거기다가 이렇게 주고 돈 받고 이런 거 소소한 일거리 하시는 노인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이 왔다 갔다 하는 센터인 것 같아요. 근데 어떤 분을 딱 차에서 봤는데 그분이 나이가 많은 할머님이었는데 옷도 막 되게 지저분해. 막 얼굴도 막 시커머시고 막 고생 많이 하셔가지고 딱 보는 순간 어떤 느낌 들었냐면, 순간 그 장면이 기분 좋은 장면은 아니잖아요. 유쾌한 장면은 아니잖아요. 뭔가 불편한 거야. 좀 더러워 보이시고 옷이나 이런 것들도. 순간 그래서 긍정적인 감정보다 부정적인 감정을 아주 순간 찰나 느꼈어요. 이 감정을 느끼는 게 도덕적으로 옳은지 그런지 모르겠어. 근데 어쨌든 그 감정을 잠깐 느꼈어요. 아우, 너무 좀 지저분하시다, 뭐 라던가 이런 감정을 몇 초 느꼈다고요. 근데 보고 있는데 갑자기 그 할머님이 저한테 이렇게 뚜벅뚜벅 오더니 여기 차를 똑똑 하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문을 열었어요. 아, 네, 어떤 일이시죠? 라고 이제 얘기를 했죠. 그 할머님이 정말 친절하게 상냥하게 사랑스러운 미소를 띄우시면서 그 할머님이 여기 주차하면 안 된다고, 저쪽 카메라에서 한번 찍히면 10만 원 나온다고, 너무 10만 원 아깝지 않냐고, 10만 원이면은 저 같은 사람들이 며칠 일해야만 벌을 수 있는 돈인데 차를 빨리 빼시는 게 낫다고, 돈 너무 아깝잖아요 라고 하면서 정말 친절하게 사랑스러운 미소를 띄우시면서 할머님이 저한테 얘기해 줬어요. 그리고 제가 아유 알겠습니다, 빨리 가야겠네, 딱지 끊을까봐 해서 시동 켜고 가면서 생각을 했죠. 정말 스스로 죄책감과 부끄러움이 한가득 채워졌던 순간이었어요.
그렇게 그 친절하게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나한테 그렇게 얘기해 주신 할머님한테 내가 아주 잠깐이라도 유쾌하지 못했던 감정을 할머니를 보면서 느꼈던 게 너무 창피하더라고요. 역시 지금까지 나이 처먹고도 아직도 이렇게 멍청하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러면서 이런 생각 들었죠. 그 할머님이 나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해줘서, 직접 와서 이야기를 해줘서 내가 이런 반성을 하고 이런 모습들이 나를 조금이라도 성숙시켜주는 상황이 된 거잖아요. 근데 이 상황의 근원은 뭐죠? 할머님이 나한테 친절하고 사랑스럽게 이야기해줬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사랑은 인류의 동력이다. 사랑은 자본주의로 봤을 때 굉장히 비합리적인 겁니다. 인풋 대비 아웃풋이 금전적으로 좋지 않아요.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도 사랑이 위대한 거죠. 그래서 세상에 돌아가는 거예요. 아이러니하죠. 경제적 이득을 위해서 세상에 돌아가는 것이 있고, 근데 그 밑에 있는 기저, 그 밑에 있는 기저는 사랑, 가족 이런 것들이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은 비합리적이죠. 경제적으로 생산성 있게 돌아가는 시스템이 아니죠. 가족이라는 구성원은. 그러니까 이 두 가지의 상충된 그 본질이 세상을 움직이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결론, 사랑합시다 라는 겁니다. 내가 어떤 인간이라고 하더라도, 어떻게 개판으로 살았던, 얼마나 부정적인 인간이던, 얼마나 시니컬하던 상관없이 오늘부터라도 조금씩이라도 뭔가의 사랑의 감정을 느끼고 다른 사람한테 투여하는 사람이 돼야 좋은 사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끝!